여러분, 그래서 지금 비상상태입니다. 여러분, 일단은 노래부터, 노래를 틀어서 일단 좀 단정 좀 할게요. 여러분, 이거는 제 친구가 준, 이거는 제 친구가 줬는데요. 요거는 제가 직접 샀어요. 여러분 둘 중에 뭐가 좋나요? 요거요? 그럼 요걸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밖에도 제가 한 개 냅둬야 되거든요, 지금. 여러분, 지금 여기에는 눈이 오고, 이거는 제가 직접 키우는 호박이고요. 이건 제가 키우는 꽃이에요. 이거는 변기이고, 이것들도 다 제 거예요. 이 모래성도 제 거고요. 이 민들레도 제 거예요. 밖에다 크게 들리게. 이것도 제가 제 거고요. 전 지금 돈을 모아야 돼요. 지금 돈이 오늘 아침에 제가 했는데 갑자기 돈이 영 원이라고요. 왜 그럴까요, 여러분? 그래서 지금 돈이, 제 돈을 제가 지금 이 정도 모았어요. 그게 다 누구 때문일까요? 그쵸, 여러분들도 이상하시죠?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하면 돼. 이것도 봉봉이 스타일. 어디? 아, 이거 아닌데. 아, 또 왠지 목스. 여기는 이번에 이거 아, 무파니, 무파니 할래. 열 개 살게요, 저는.
어? 내가 지금 돈이 왠지 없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지금 돈도 없고 제가 지금 돈을 아니면 뭘 팔아야 되잖아요. 제가 지금 여기랑 한 칸 있는데 지금 이런 거 팔아야 돼요, 지금 다. 어딨니? 파는데, 어, 저기 있다. 저기요, 저 팔게요. 저기요. 안녕하세요. 저기요, 저희가 좀 팔게요. 팔래요. 저 지금 돈이 없거든요. 그것도 팔아. 이것도 팔고. 여러분, 제가 왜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안 파냐면 제가 이거로 또 뭐 만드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 만들어서 지금 이런 건 못해. 산호 한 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. 어, 좀 일단 팔, 일단 제가 돈이 없으니까 다 팔아야 돼요, 지금. 일단은 저희 집에 제가 화장대가 있어요. 제 주머니 좀 화장대가 있는데 화장대만 좀, 좀 설치 좀 할게요. 음, 화장대는 여기에다가 하는 게 좋겠어요. 오디오, 아웃도어 벤치. 근데 여러분, 제가 오늘 이거 잠 자기 전에 제가 어떤 애가, 애가 저를 불렀어요. 그래서 제가 말을 하는, 말, 그래서 말 시켰는데 걔가, 어, 여기 여, 영시들 천사랑 때문에 공연을 한대요. 그래서 벤치를 저한테 주셨거든요. 일단 큐트 화장대. 일단 이거 보세요. 제가 이거 샀어요. 이거 한 개 있어가지고 이거 먼저 하는 사람이, 어? 지금은 안 하네요. 전 지금 제 모습이 그냥 지금이 좋으니까 일단은 벤치를 설치해야 돼요. 공연을 하겠대요. 어디서 모르겠지만 제가 벤치를 해야 왠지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러면 여기에다가 꽃들이 가득한데 벤치를 지금 배치했습니다. 아이다. 지금 아이다가 깨있나 보네요, 여러분. 음. 음.
그래? 우와. 어, 휴대폰 안 남았나 뭐야? 녹음해야지 보자. 여러분, 지금 제가 녹음한 거 맞는데 분명. 어, 있다. 아, 오백 원, 천 원은 주지 아니면 이천 원 주던지. 아, 진짜 나쁘시네요. 이것도 제가 긴, 이건 토끼고요. 이건 디자인 원단. 음, 제가 지금 자고 있어서 그런가 봐요. 어, 길 막혔다. 길막이야, 길막 비켜. 일단 그, 일단 몽쉘이잖아요. 제가 일단은 여기에 회장님한테 말해야겠어요. 회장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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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님! 응?
응? 건물 벤치? 응? 건물 벤치. 아. 좀비 상점 들어가서 건물 벤치로. 백키! 백키를 내요, 푸른. 마, 마, 만 원? 난 돈 사서 저는 조금 돈을 더 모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아니야. 저 일단 만 원, 만 원 넘게 일단 모아야겠어. 만 원이 없어.
그렇게 이제.